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의 변신으로 만들어진 비트 디저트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여러분들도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 보이는 이 비트는 1kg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설탕, 전분은 각 한 컵씩 준비했습니다. 먼저 비트는 이렇게 작게 작게 썰어 이제 착즙을 할 거거든요. 작게 썰어서 착즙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선명하고 색깔도 예쁘네요. 엄청 예쁘죠? 네. 착즙기에 착즙을 합니다. 네. 착즙기에 착즙을 하고 또 착즙한 것을 조금 이렇게 덜어서 전분이 어떻게 풀어지나 이렇게 테스트 해보니까 잘 풀어집니다. 걱정을 안 해도 되겠습니다. 이제 준비한 재료들을 가지고 이제 냄비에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비트는 1kg를 착즙했더니 이렇게 한 400ml 정도 나왔고요. 또 설탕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컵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냄비에 비트 착즙한 걸 이제 부어 보겠습니다. 아주 색깔이 예쁘죠? 진짜 건강한 색깔이에요. 빨강도 선홍빛이어야지 건강하거든요. 거기에 준비한 설탕을 또 한 컵 부어서 설탕을 조금 녹여줍니다. 살살 녹여주면서 어느 정도 녹았다 싶으면 거기에 전분을 또 준비한 걸 넣어줍니다. 전분을 넣고 거품기로 저어주면 이제 더 잘 저어지는데 저는 그냥 숟가락으로 살살 풀었습니다. 근데 잘 풀어지더라고요. 충분히 풀어준 다음 이제 불에 올려서 이제 졸여 볼 겁니다. 먼저 트레이에다가 비닐을 하나 좀 깔아주면 나중에 굳히는 이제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른 트레이에는 코코넛 가루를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젤리가 만들어지면 고물로 묻혀줄 거예요. 이거는 버터 15ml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를 즙을 끓이면서 나중에 이제 버터랑 소금을 넣어줄 건데 어느 정도 좀 열이 올라오면 지금 이제 버터를 넣고요. 그 다음에 소금도 넣어주고 어느 정도 엉킬 정도로 잘 저어줍니다. 이렇게 벌써 몽글몽글 이렇게 엉키잖아요. 이렇게 그 정도가 농도가 되면 이제 불을 끄고 한 김 식혀줍니다.
뚝뚝 떨어질 정도면 적당한 농도거든요. 이게 한 개는 식으면 그 다음에 아까 준비한 트레이에다가 이제 다 옮겨줄 겁니다. 다 옮겨줘서 전체적으로 싹싹 긁어서 밑에 누른 것 같이 있으면은 그런 거는 옮기지 말고요. 그냥 위에 거만 전체적으로 옮겨서 그 다음에 비닐을 덮어줍니다. 덮어서 살살 누르면서 이제 두께도 조절해주고 면도 고르게 해서 냉동실에 넣어서 한 20분 정도 굳혀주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냉동실에서 20분 동안 굳혔더니 이렇게 예쁘게 잘 굳혀졌어요. 잘 됐죠? 아주 말랑말랑하고 딱 먹기 좋을 정도로 굳어졌습니다. 이거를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면 되겠습니다. 잘 썰어져요. 썰어지는 것도 전체적으로 썰어서 이제 냉장 보관하면서 드시면 아주 좋은 간식이 되겠습니다. 여름에는 냉장실에 넣고 시원하게 해서 드시면 더 좋겠죠? 이렇게 코코넛 가루에 넣어서 다 고무를 이제 묻혔습니다.
No stranger to pain,
비트에 대한 그 설명은 제가 이미 업로드 시켜 놓은 비트 차를 참고를 하시면 효능에 대해서는 아주 상세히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never ending. It's only something I can't forget.
이렇게 고루고루 이렇게 코코넛 가루를 뿌려주고 접시에 담아서 이렇게 간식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아주 예쁘죠? 예. 아이 어른 상관없이
Admit that I'm afraid.
건강한 간식이 되겠습니다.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icitly betrayed?
특히 여름에는 이런 거 만들어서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빨간색은 간이나 폐 이런 데 좋다 그러거든요. 특히 비트는 간이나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폐에 아주 좋은 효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